우주를 향한 메시지를 보낸 최초의 지구인 우주로 1272년 아침을 정부에서 그 역사적인 사건들이었습니다. 목적지가 30여 계획을 마련하여 이처럼 깜짝 114 메시지가 전달된
제일 큰 거예요?
그래야 맞죠.
37?
야, 왜 이런 것만 나오냐? 여기는 이만한 것밖에 안 나오지.
네, 30. 대단하다. 다른 거 더 큰 놈이 있으신가 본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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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더 작아 보이는데요, 형님?
29.1. 꼬리가 더 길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더 적어, 적어.
29.1.
29.1.
4.
29.4. 29.5다.
와, 나보다 커버려야.
29.5. 와, 막 또 밀려주셨네, 와.
35, 35.2? 어.
35 넘네.
35.2!
35.1.
몇 마리 안 나올 것 같다는 말은 아주 얼마나 나와 많이 잡아먹고 나.
20kg는 안 될 것. 근데 애들이
한 박스 나와 그러면.
어디 있어, 자네는? 에? 잤죠.
봤어?
나올 거야, 나와.
별로 안 나왔네.
1등은 37cm 예초기 형님. 아이.
생활의 달인이요.
여기 있습니다, 형님.
여기 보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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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1등은 35.2 GS님.
오.
네, 이거는 예린이가 먼저 큰 거예요.
자, 이쪽 한번 보세요.
지가 가갖고 거기다 말하고 온 거야. 쌈장에다 이거.
친구야가 잡아본 게 아니라, GS가 잡아본 게 아니라.
3등은 31 접니다.
어?
아니 언제 잡았어?
자, 어머님, 저, 자, 아.
그러니까요. 4등은 아담님 29.5.
오. 아까 마약이 지금 뭐, 아.
5등은 29.1 마야님.
뭐야? 지금 화이팅!
야.
화이팅!
내가 가스 줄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의자가 없어지는 순간 계속 부탁가스만 보고 있어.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예.
6등 남았습니다. 6등 이슬량님.
오, 6등.
28.5.
예.
좋아, 좋아. 털리는 한다고 비비지 말라고.
1번?
6번!
전화 한번 하고. 도사님! 몇 번이요?
제발.
내 거에서 딱 두 개가 빠졌어.
빠졌죠? 6번!
24번.
이, 자, 예.
사진 한번 찍으세요.
내가 걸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뽑기 1등.
어머님 뽑고 가셔야죠.
어머니.
9번. 6번. 오, 예!
뭐?
아, 내가 그랬잖아.
6번.
구장가 확인해봐.
감사합니다.
아무도 안 찍어줘.
아, 네가 뽑아줄게. 나 이거 상품 탄 사람들.
아니, 하나 더.
형님.
17.
와!
야,
야, 야,
꼭지라도 되고.
직방, 직방.
얘도 멀리 가야 되구나.
자, 자, 여기 한번 봐, 자.
와, 처음으로 뽑기로 무거운 거 들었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주변 정리 한번 하고 사진 찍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